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은재 아빠. 아빠 해야지.
아빠 해봐.
생일 축하합니다.
노래 나가면 박수만 부르라고?
어이구.
어이구.
여기 또 있다. 여기.
얘는 불진 않고
와. 깜깜해.
아이고. 말도 잘하네.
감사합니다. 또 해? 한 번 더 해?
걔 콧물 좀 닦아.
이거 어떻게? 가라앉.
아이고.
은민아, 어디 한 번 더 해?
여기다 놔. 여기다 놔 이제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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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.
아니야, 그거 말고 은서야 위에 거.
그래.
옳지.
은재야, 이거 누구 케이크야?
아니, 엄마 잘 먹었어. 밑에 거.
우리 은민이 잘 못했는데 다시 한 번 해.
<laughs>